여러분, 저는 랭글러 사하라 모델의 hardtop 모델을 타고 있는데요. 지금 와서 가장 후회하고 있는 게 제가 파워탑 모델을 선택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제가 당시 파워탑을 선택하지 않은 이유는 고장이나 소음에 대한 우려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근데 만약 당시 지금 정도로 파워탑에 대한 이해가 있었다면 저는 파워탑 모델을 바로 샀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옵션 하나를 선택하는데도 정확한 정보를 파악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심지어 랭글러를 구매하시려는 분들 중에는 루비콘과 사하라 두 트림의 차이점을 생각보다 정확히 알지 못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물론 인터넷을 통해 나와 있는 정보들은 꽤 많이 있죠. 근데 대부분 겉으로 보여지는 표면적인 정보들, 예컨대 두 모델의 겉모양의 차이점이나 기능상의 차이점 정도는 알려주고 있지만 막상 실사용자들이 일상생활에서 체험상 느낄 수 있는 두 모델의 차이점 혹은 두 모델의 외관상 차이가 개개인의 취향과 어떻게 어우러질 수 있는지 등에 대한 이야기는 좀 부족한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디테일한 정보들이 실제 예비 구매자들이 차량을 선택할 때 보다 명확한 판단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중요한 정보라고 생각했죠. 따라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실제 두 차량을 몰아보면서 느꼈던 승차감, 편리성, 그리고 개인별 성향에 따라 어떤 모델과 어떤 옵션이 더 잘 어울릴 수 있는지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혹 랭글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루비콘과 사하라의 대표적인 차이점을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사하라 모델은 도심 주행에 좀 더 잘 어울리게 설계된 차량이고요. 차체와 동일한 색상의 휀더와 탑이 적용되어 있고 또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측면에 장착되어 있어 탑승자의 편의를 돕는 동시에 십팔 인치 휠과 삼십이 인치 on-road 타이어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 도심 주행에 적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반면 루비콘은 오프로드에 특화된 모델로 휀더는 외부의 긁힘이나 충격을 방지하기 위해 도색이 되지 않은 상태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십칠 인치 휠에는 울퉁불퉁한 삼십삼 인치 에이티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 이는 사하라보다 타이어 직경이 일 인치 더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측면에는 사이드 스텝 대신 차체 보호를 위한 락 레일이 장착되어 있고 극한의 오프로드 주행을 위해 스웨이 바 분리 기능과 디퍼렌셜 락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최대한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스웨이 바 분리는 차량의 양쪽 휠의 상하 움직임을 좀 더 크게 만들어서 극한의 오프로드 주행 시 바퀴의 지면 접지력을 향상시키는 기능이고요. 디퍼렌셜 락 기능은 좌우 바퀴의 회전 속도를 강제로 동일하게 맞춰서 한쪽 바퀴가 공중에 떠서 헛바퀴가 도는 것을 방지해주는 기능입니다. 루비콘 시트에는 나파 가죽이, 사하라에는 맥킨리 가죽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이게 시중의 외부 업체에서 시공하는 가죽에 비해 꽤 품질이 좋습니다. 따라서 랭글러를 구입하시고 자신의 개성에 맞게 시트를 바꾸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이 부분은 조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여러 업체의 가죽들과 비교해보고 직접 만져보고 했을 때 품질이 이보다 더 뛰어난 소재를 쓰는 업체는 거의 없었고요. 최상급 이태리 가죽이라고 해도 사실 제가 볼 때는 글쎄요, 뭐가 더 좋은지 그 이면의 차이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나름 자세히 본다고 해서 봐도 딱히 이태리 가죽이라고 해서 이게 확실히 더 좋다라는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아무튼 루비콘 모델에 적용된 나파 가죽은 그 표면이 매끄러운 반면 사하라의 맥킨리 가죽은 이보다 약간 거친 질감을 가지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나파 가죽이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맥킨리 가죽은 이보다 고급스러움이 좀 떨어지는 반면 내구성이 좋다고 하는데 아마 보통의 분들은 둘 다 꽤 좋은 가죽 시트로 보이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루비콘 시트에는 빨간색 스티치가, 사하라 시트에는 노란색 스티치가 적용되어 있고요. 둘 다 버킷 시트라서 몸을 잘 잡아주는 착좌감에 있어서는 두 모델의 차이가 전혀 나질 않습니다. 누군가 저에게 랭글러 그 차 타고 다니기 편하냐 라고 묻는다면 저는 크게 차에 타고 내릴 때의 편리함, 그리고 주행 중 승차감 등을 주요 기준으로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둘은 매일 느껴야 하는 부분이니까요. 따라서 타고 내릴 때의 느낌을 먼저 말씀드리면 사하라의 사이드 스텝은 지면에서 약 사십오 센티미터 꽤 높은 위치에 있어서 제가 신축성 없는 바지를 입고 올라타려면 다리를 들어 올릴 때 조금 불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릴 때는 사이드 스텝이 차체 바닥과 수평을 이루기 때문에 아주 낮은 의자, 예를 들어 목욕탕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것과 비슷해서 특히 연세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그 스텝을 밟고 일어서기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또한 내릴 때 다른 방법으로 스텝을 밟지 않고 아예 지면에 발을 디디려고 하면 사이드 스텝이 다리에 간섭을 줘서 혹 바지 뒤에 사이드 스텝에 묻은 흙먼지가 묻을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이드 스텝이 나쁘지 않은 게 이게 주차 시 옆 차량의 문콕을 완벽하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루비콘의 경우는 이보다 더 높은 육십사 센티미터 높이까지 발을 들여야 차체에 올라탈 수 있기 때문에 사하라보다 더 올라타기가 어렵지만, 반면 내릴 때는 사이드 스텝의 간섭이 없이 바로 바닥에 발을 디딜 수 있기 때문에 마치 술집의 스툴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정도로 그리 어려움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문제를 모두 깔끔하게 해결해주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전동 사이드 스텝입니다. 이 스텝은 펼쳐지면 지면에서 약 삼십 센티미터 높이까지 내려와서 마치 가벼운 계단을 오르듯 편하게 차에 올라탈 수 있기 때문에 만약 랭글러의 타고 내림이 걱정되신다면 저는 적극 추천드리고요. 현재 지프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제공하는 사이드 스텝은 대략 공임 포함 백삼십만 원 정도가 든다고 합니다. 승차감에 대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두 모델의 차이는 크게 나지 않습니다. 일각에서는 루비콘이 노면 소음이 더 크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사실 저는 크게 느낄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이전 루비콘 모델은 엠티 타이어를 사용했지만 이제는 그게 에이티 타이어로 바뀌어서 루비콘도 도심 주행 승차감에 있어 꽤 탁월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랭글러가 투박하게 생겨서 가속이 느릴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느끼기론 현재 랭글러의 이 점 영 가솔린 모델은 제가 예전에 타던 이 점 칠 케이 세븐이랑 비교했을 때 평지에서 나가는 정도가 대략 비슷한 것 같고요. 사하라와 루비콘은 원칙적으로 사하라가 가속 성능이 좋다고 하는데 이 또한 두 모델이 비슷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루비콘은 스웨이바 분리나 디퍼렌셜 락 같은 오프로드 기능이 추가됐고 이로써 금액이 사하라보다 백오십만 원 더 비쌉니다. 하지만 겉으로 봤을 때 가장 크게 보이는 차이는 휠과 타이어인데요. 루비콘의 타이어는 사하라보다 일 인치가 더 크고 두께는 무려 센티미터가 더 두껍죠. 이 때문에 루비콘의 기어비가 사하라보다 높은데, 참고로 기어비는 어, 차량의 바퀴를 한 바퀴 돌리기 위해서 바퀴로 연결되는 구동축이 몇 바퀴 돌아야 하냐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사하라의 기어비는 이 점 칠일 대 일, 루비콘의 기어비는 사 대 일로 차량의 바퀴를 한 바퀴 돌리기 위해서 루비콘은 사하라보다 구동축을 약 일 점 삼 바퀴 더 돌려야 하기 때문에 루비콘이 비교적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고 하지만 연비에 있어서는 약 리터당 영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손해를 보기도 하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하라는 루비콘과 다르게 휀다와 탑이 차체 색상과 동일한 색상으로 도색이 되어 있어 좀 더 세련된 느낌을 주고요. 사하라 모델에 들어가는 십팔 인치 휠과 표면이 매끄러운 on-road 타이어가 주는 느낌은 강하지만 도심의 어울림을 강조하는 디자인이 이 차량의 특징이기 때문에 사하라 모델은 마치 잘 빠진 근육질 몸매의 남성이 말끔한 셔츠를 입고 있는 듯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루비콘은 사하라에 장착된 타이어보다 꽤나 우락부락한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또한 서스펜션 또한 퍼포먼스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차체의 높이 또한 사하라보다 일 센티미터 정도가 더 높은데, 이러한 차이 때문에 루비콘은 사하라보다 더욱 야생적인 이미지를 연출하고 있고, 이는 단순히 오프로드 주행 성능을 더 높이는 것뿐만이 아닌 겉으로 봤을 때도 강한 느낌을 강조해서 뭔가 상남자 분위기 나는 것을 좋아하는 분들께 더 어울릴 법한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둘의 차이를 굳이 나눈다고 해도 어차피 랭글러라는 차량 자체가 뭔가 남성답고 투박하고 그런 터프한 느낌을 주는 차량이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단지 그 디테일에 있어 약간의 느낌적인 차이가 있을 뿐이죠. 따라서 이 두 모델의 외관상 차이를 제 방식대로 말씀드리면 루비콘은 김종국이나 마동석처럼 대놓고 터프한 스타일이고요. 사하라는 공유나 이동욱처럼 남자답지만 거기에 댄디한 느낌을 가진 차량이기에 마동석 느낌이 좋다 하시면 루비콘, 공유 같은 느낌이 좋다 하시면 사하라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랭글러를 구매한 후 가장 후회하는 점이 파워탑을 선택하지 않은 것인데요. 아, 이것 또한 누구는 필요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또 누구는 필요하지만 아, 조금 우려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이전에 제 차 케이 세븐에 어, 썬루프가 있어도 제가 그걸 열고 다니는 일이 거의 없어서 랭글러를 살 때는 한치의 망설임 없이 하드탑으로 결정했습니다. 근데 그래도 어, 제가 이제 랭글러를 구입했으니까 뚜껑은 한번 따봐야 되지 않겠냐라고 해서 열어봤는데 그 개방감이 썬루프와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이었죠. 차체가 높아서 다른 차량들처럼 위에서 내려다 보일 일도 없고요. 또 차체가 높으니까 그냥 시원하게 웬만한 차량들을 내려다보면서 가는 그 느낌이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어, 매번 그 뚜껑 따고 그 뚜껑을 뒷트렁크에 놓고 또다시 뚜껑을 체결해야 하는 게 아 이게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어, 반면 파워탑은 버튼 하나면 모든 것이 해결되죠. 하지만 파워탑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그것은 소음이 더 크게 발생한다는 것, 또 비가 셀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전원이 필요한 기계장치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 고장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직접 운행을 해보고 커뮤니티를 찾아보고 또 지프 서비스 센터에 직접 문의를 해서 내린 결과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직접 도심주행을 했을 때 파워탑이 그렇게 소음이 더하다는 것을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차가 백십 킬로미터 정도를 넘으면 아주 미세하게 깃발이 펄럭이는 듯한 잔소음이 나는 것도 같은데, 이거는 개인의 민감도에 따라 느껴질 수도 있고 또 괜찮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의 개인적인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뭐 크게 우려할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비가 셀 수도 있다는 것과 사용 빈도에 따른 고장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제가 직접 서비스 센터에 전화로 물어봤는데요. 아직까지 비가 새서 센터를 방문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다고 하시고요. 가끔 작동이 불량이라서 오는 경우가 있긴 한데 그 빈도가 일반 차량의 썬루프 결함 정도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아주 작은 소음 같은 것에 별로 예민하지 않은 경우라면 파워탑이, 그렇지 않고 대단히 소음에 예민하거나 평소 차를 타고 다니면서 그 개방감이라는 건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시면 삼백오십만 원 더 저렴한 하드탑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현재 연매출 이천억이 넘는 레깅스 제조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젝시믹스인데요. 이 회사의 대표 이수연 씨는 과거 평범한 회사원이었고 운동을 너무 좋아했던 그녀가 운동 그 이상으로 좋아했던 것이 운동복 레깅스를 활용해 세련된 패션을 연출하는 일이었죠. 그러다 그녀는 돌연 다니던 회사까지 그만두고 직원이 단 세 명뿐이던 레깅스 제조회사 젝시믹스로 입사를 하는데, 최근 그녀의 인터뷰에 따르면 당시 자신이 좋아하는 레깅스를 누군가에게 알린다는 것이 자신이 그 일에 몰입할 수 있었던 핵심 이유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줍지만 이어서 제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저는 지프의 랭글러를 판매하는 영업사원입니다. 보통 사회적 인식으로 바라보는 자동차 영업사원에 대한 일반적인 선입견이 사실 제게도 존재했었기 때문에 처음엔 저 또한 쉬운 결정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것이 있다면, 그리고 내가 그것을 알리는 일을 하게 된다면 혹 그것이 이수연 대표가 할 수 있었던 그 몰입의 원인과 비슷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용기를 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수십 년 동안 랭글러를 정말 그리고 많이 좋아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유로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진 랭글러리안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이해할 수 있다고 믿고 있죠. 따라서 저는 영업사원이지만 여러분이 듣고 싶어하는 랭글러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는 크리에이터로서 이 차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 특별함과 이 차에 대해서 알고 싶은 여러 정보들을 여러분께 계속해서 전달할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